내가 용접공이에요. 그럼 용접을 컨텐츠로 해야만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분들은. 반드시. 내가 기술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음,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에요. 내가 주말에 뭘 하는지 관찰하는 게 있어요.
주말에 내가 뭘 하냐? 이 실행력을 높이는 이 비결이 있다고 들었어요.
하나는 이틀의 법칙이고
이틀의 법칙.
하나는 이제 5초의 법칙인데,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어서오세요. 월간서른 강혁진입니다.
비즈니스 크리에이터 포리얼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이렇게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side hustle이라고 해야 되나, 사이드 프로젝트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어요?
본인이 뭔가 좀 그래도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글을 잘 쓴다, 디자인을 좀 할 줄 안다, 자신만의 컨텐츠가 그래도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미 만들어진 플랫폼에 올라타서 뭔가 시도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들어진 플랫폼?
그러니까 크몽이나 탈잉이나 뭐 이런 데들 있죠. 그러니까 요즘에 직장인분들도 사실 탈잉에서 저녁에 강의하시거나 주말에 강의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그게 브랜딩이 엄청 돼요. 거기서 강의 리뷰가 쌓이고 하다 보면은 어디 기관 같은 데서 교육자 부를 때도 탈잉 같은 데도 많이 살펴보고 하거든요. 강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프리랜서 강사가. 근데 그걸 할 때도 다 기록에다 계속 남기는 거죠. 블로그나 이런 데다가 강의에 했던 내용들 뭐 정리해서 올리고. 그러면 어느 순간 온라인에 그 영역의 전문가가 되어 있어요. 내가 당장 돈을 벌고 싶다면 사실 이미 있는 플랫폼에서 활동을 해보시면서 수익 구조를 한 번씩 만들어 보시면 좋겠고,
만약에 자기 콘텐츠가 없는 사람.
그러면 이제 컨텐츠를 찾는 게 우선이죠. 먼저 내 컨텐츠를 찾는다. 저는 컨텐츠 찾을 때 항상 거창한 거 생각할 거 없다. 내가 용접공이에요. 그럼 용접을 컨텐츠로 해야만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분들은 반드시. 내가 기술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쵸.
근데 그게 아니에요. 컨텐츠로 할 수 있는 건 너무 다양하게 있고, 제가 그냥 그래서 항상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약점 극복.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약점이 그냥 공감 포인트거든요. 예를 들면은 나는 너무 마르고 허약해가지고 그게 너무 스트레스예요. 그러면 내가 운동해서 몸짱 되는 과정, 그걸 그냥 컨텐츠로 만들면 돼요. 마케터건 프로그래머건 개발자건 이거랑 상관없는 거예요.
그렇죠. 개발자건.
그냥 아, 나는 너무 마르고 허약하고 내 이런 몸이 싫어. 너무 그냥 너무 멸치야. <laughs> 그러면 오늘부터라도 헬스 끊고 나 운동하는 거. 근데 그거를 기록으로 남기는 거죠. 오늘 체중 몇 킬로고 나 아직 몸이 되게 볼품없지만 나 변해갈 거야. 근데 그게 만약에 진짜 열심히 노력을 해서 1년, 2년 뒤에 그래도 내가 보기 좋은 몸이 됐어요. 바디 프로필도 찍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롤모델이 되는 거거든요. 나처럼 말랐던 사람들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보니까 이런 거는 살이 안 찌더라. 이렇게 해보니까 이런 거는 근육이 잘 붙고 살이 찌더라. 그럼 그게 사실 아까 말했던 전자책이 되는 거고, 강의가 되는 거고, 교육이 되는 거고, 코칭이 되는 거죠.
그쵸.
이게 지금 컨텐츠를 거창하게 찾은 거 아니거든요. 그냥 본인 컴플렉스 가지고 한 거예요. 만약에 이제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 난 그걸 극복을 못하면 어떡해.
맞아요. 그러니까 하다가 실패했어.
내가 몸짱이 안 되면 어떡해. 근데 실패하면 실패하는 나름대로의 컨텐츠에 또 가치가 있어요.
사람들이 어차피 공감을 해주니까.
아, 그렇죠.
아, 남일 같지 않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또 그런 나름대로 예를 들면 유튜브면 조회수가 잘 나오고 그걸로 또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그쵸. 다이어트 100일 후 결과 딱 했는데 1kg 빠져있거나 막 3kg 쪄 있어. <laughs> 막 그러면
그러면 아, 남일 같지 않아. 너무 재밌어. 뭐 이 언니 다이어트 영상 너무 재밌어. 그러니까 그런 인포디언스를 또 모은 새로운 크리에이터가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이제 잘하고 있거나 내가 좀 경험이 있는데 그걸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컨텐츠.
그게 내가 주말에 뭘 하는지 관찰하는 게 있어요.
주말에 내가 뭘 하냐?
최근 3개월 동안 주말에 뭘 했지? 이거를 관찰해 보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기가 새로 태어나가지고 최근 3개월은 정말 정신없이 육아만 했다. 주말 동안. 그러면 알게 모르게 육아에 대한 지식이 엄청 쌓여 있어요.
육아 컨텐츠.
그러면 지금 만약에 예비 엄마들이 얼마나 많아요. 예비 아빠들이 얼마나 많아요. 곧 맞이하게 될 그 세계를 모르잖아요. 전혀.
그쵸, 그쵸.
아기가 태어나서 자기가 감당해야 될 어떤 그 세상을.
저 지금 7월 애기가 나오거든요?
예, 그러면은 지금 당장에 아기가 뭐 하는데 막 갑자기 운다.
어떻게 할지 모르죠.
열이 난다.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도 모르잖아요.
그쵸.
근데 그거를 이미 지금 최근 3개월 동안 육아를 하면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은 그걸 알 거잖아요.
그쵸.
그분들이 막 그런 거에 대한 컨텐츠들을 쫙 올려놨다면 당연히 육아를 하시면서 참고하고 소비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거창한 게 아니거든요. 내가 최근 3개월, 6개월 주말 동안 뭐 했지? 거기서 찾아낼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의외로 나한테 알게 모르게 쌓인 지식들이 되게 있는 영역을 찾을 수 있어요.
머리로는 다 알아요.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그냥 내 컨텐츠 만들어야지. 채널 해야지. 근데 문제가 안 해.
맞아요. 안 해요.
<laughs> 누가 그랬는데? 아, 이렇게 다 알려주셔야 돼요. 그랬더니 괜찮아요. 어차피 아무도 안 해요. <laughs> 그러더.
저도 그렇게 항상 이야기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실행력을 높이는 이 포리얼님만의 그런 좀 비결이 있다고 들었어요.
제가 이제 책에도 소개를 한 거 중에 이제 두 가지 정도 제가 쓰고 있는 테크닉을 좀 이야기 드리면, 하나는 이틀의 법칙이고 하나는 이제 5초의 법칙인데, 이틀의 법칙은 습관화와 관련된 거예요.
이틀의 법칙.
그러니까 사람이 되게 간사해서 좋은 습관은 몸에 쉽게 안 배는데 금방 날아가 버려요. 휘발성이 있어가지고.
<laughs> 네.
그리고 또 나쁜 습관은 금방 몸에 배고 안 날아가요. 안 날아가. 그죠? 그래서 좋은 습관을 만들고 좋은 습관 유지하려면 사실 시각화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달력 같은 걸 진짜 벽에다가 걸어놓고 내가 어떤 하려는 특정 행동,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난 매일 운동을 하겠어. 10분이라도 운동을 하겠어라면 그거를 가지고 했냐 안 했냐 동그라미 X만 표시를 하는 거예요. 달력에다가. 하루는 쉬어도 돼요. 이틀 연속 X가 나오면 안 돼요. 이틀 연속 X가 나오는 순간 그 습관은 내 몸에서 떠났다. 하루 정도는 쉴 수 있는데 쉬고 싶으면 하루 쉬었다가 다음날은 무조건 동그라미를 만들어내고 또 하루 쉬고 이런 식으로 격일로 쉬는 것까지는 오케이인데, 이게 연속으로 X 두 번 나오는 순간 그거는 진짜 6개월, 1년도 안 하게 되거든요. 결국에.
되게 제가 아까 왜 웃었냐면 너무 공감이 가서 저도 운동도 그렇고 운동도 막 갑자기 막 필 받아가지고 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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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열심히 해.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그 다음날 되면 아, 어제 했잖아.
<laughs>
<laughs> 그리고 그날 되면 아, 몸이 아직 근육 좀 덜 풀렸어. 그러다 보면 일주일 훅 가고 그냥 한 달 동안 운동 안 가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시각화가 왜 중요하냐면 계속 압박이 되거든요. 이 달력을 보면 어제 X였구나. 오늘은 무조건 동그라미 만들어내야 돼. 이걸 계속 뇌에다 상기를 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안 하면은 그냥 흘러가요. 이걸 그냥 마음속에서 해야지 이러면 안 돼요.
근데 그거 알죠? 나중에는 그 X 보기 싫어서 아예 그걸 또 뜯어내.
아, 그렇게 하면 이제 정말 답이 없다.
<laughs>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해내는 거예요? 아니면 나에게 맞는 습관을 찾아내는 거예요?
해내는 거죠, 해내는 거. 예.
해내는 거.
그러니까 운동을 한다고 해서 운동 뭐 1시간 할 필요 없어요. 10분이라도 하고 동그라미를 한다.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점진적으로 그 시간을 늘려가면 되는 건데, 매일 나 글 하나씩 쓸 거야 라고 한다면 그 글의 분량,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단은 내가 오늘 노트북 앞에서 블로그에 글을 쓰려고 글쓰기 버튼 누르고 그래도 고민은 했어. 그거 했냐 안 했냐.
한 줄이라도 썼나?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운동에 동그라미를 치려면 그냥 가가지고 그냥 뭐 팔굽혀펴기 10번 하고 거기서 샤워를 하고 오는 한이 있어도 헬스장 갔다 왔냐 안 갔다 왔냐.
네. 맞아요. 그렇게 해서 동그라미를 만들어내기 시작하면 그게 이제 습관화가 될 수가 있죠, 인간한테.
아, 저도 바꿔야겠어요. 운동을 했냐가 아니고 헬스장을 갔냐 안 갔냐. 헬스장을 가면 <laughs> 뭐라도 하겠지. <laughs> 아, 그니까요.
가면은 하나라도 하죠. 스트레칭이라도 하니까 최소한.
또 그 다음 두 번째가 5초의 법칙.
책이 있어요. 5초의 법칙이라는 책이 있는데, 저는 이제 이 책을 집어들고, 아니 뭐 이런 걸로 책을 썼지? <laughs> 라고. 그게 진짜 책이 꽤 두껍거든요. 근데 그냥 내용이 5초의 법칙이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게 끝이에요. 내가 뭔가 하려고 생각이 들면 그냥 5초 세고 해라.
<laughs> 아, 그것도 근데 기술이네요.
이게 5초의 법칙이거든요.
그걸로 책하면.
그걸로 내 책을 한 권 읽었어. <laughs> 그래서 번아웃이 왔을 때, 아침에 도저히 못 일어나던 그 시기에, 근데 5초의 법칙으로 저는 엄청 효과를 봤거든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욕실 가야 되는데 하자마자 그냥 5 세고 무조건 간다.
어떻게 했어요?
그냥 이거를 그러니까 제 뇌가 컴퓨터라고 생각하고 프로그래밍을 한 거예요. 그냥 제 뇌에다가. 그래서 뭐 알람이 울려서 눈을 떴다. 너무 피곤하잖아요. 아, 막 5분 더, 5분 더. 맨날 이제 맨날 그랬거든요.
5분이 뭐예요? 30분 더.
근데 그게 아니고 딱 뜨고, 아, 씻어야 되는데 생각 들면 무조건 5 세면 그 생각을 실행으로 옮기는 거예요.
근데 그게 돼요? 아니, 뭐 생각은 할 수 있죠. 5초 뒤에 가야지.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5초 한 번 더 세볼까? <laughs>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효과를 어떻게 내야 되냐면 거기서도 이제 나와요. 상상을 해야 된다고 나오는데 5를 일단 거꾸로 세고 5, 4, 3, 2, 1. 이제 보통 로켓 발사 장면 보면은 5, 4, 3, 2, 1 하고 빵 하면서 이제 확 막 나가잖아요.
그렇죠.
그 장면을 상상을 하면 내가 그냥 로켓이 됐다. 그래서 지금 이 카운트다운 끝나면 난 무조건 움직여야 돼. 이거를 그냥 계속 인지하라고 해요. 아니 제가 이걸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면서도 아마 들으시는 분들도 저게 뭐야 이러실 거예요. <laughs> 왜냐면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그렇게 느꼈거든요. 이게 뭐야.
그래서 이걸로 무슨 책을 한 권을 썼어. 그랬는데 제가 이걸 진짜 이거를 다음 날부터 하면서 엄청 많이 바뀌었거든요.
또 유튜브 나오셨던 분 중에 한 분이 안 해보셨잖아요. 그러는 거예요.
네.
해보라고. 그냥 들을 때는 웃기고 뭐 단순할 것 같지만 안 해봤잖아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그랬거든요.
그 책에도 나와요. 이 책을 읽으면서 당신은 비웃을 것이다. <laughs> 근데 이걸 써보고 정말 단순한데 효과가 좋다고 생각할 거다 했는데 제가 딱 그 책을 읽고 다음날 딱 그 생각을, 아, 진짜 단순한데 효과가 좋구나. 데드라인이 주는 힘이죠, 사실. 인간이 초인적인 능력이 있어서 대학 다닐 때도 그렇고 과제가 한 이틀 남았는데도 예, 그날 술 먹고 근데 다음날 어떻게든 마감 기한에 맞춰내잖아요.
안 해. 아. <laughs> 그죠. 그쵸. 그쵸.
그런 느낌을 일상생활 속에서 5초마다 주는 거죠. 5초로 세가지고 일단 하게 만드는.
이제 보시는 분들은 아, 그러면 삶이 너무 피곤하지 않아? 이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필요한 거에만 합니다. 돈 버는 관련 <laughs> 행동에만.
아, 괜찮네요.
수익 창출 활동과 관련된 행동에서만 저는 5초의 법칙을 써요.
아, 촬영해야 되는데, 촬영해야 되는데, 5, 4, 3, 딱 일어나는 거네요.
네, 돈과 관련된 데서만.
아, 아침에 일어날 때는 잘 안 하시고.
네, 저는 지금은 알람도 안 맞추고 자기 전에 비행기 모드로 해놔요, 휴대폰은. 전화는 항상 무음이고. 그러니까 혼자 일하고 1인 기업이 된 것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유롭고.
전화를 아예 무음으로 해놔요?
네, 저는 거의 무음이에요.
늘?
네.
아, 그럼 운 좋으면 받고 아니면 어떻게 해요?
나중에 제가 전화를 드리죠. 근데 뭐 엄청 급한 게 없으니까 사실.
아, 그럼 카톡도 다 알람 안 떠요?
네, 전 알람 안 떠요. 왜냐면은 제가 뭔가 일을 할 때 저 휴대폰이 울려가지고 그 일이 흐름이 끊기거나 이걸 되게 싫어해서 그게 되게 생산성 저하가 되게 심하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편집을 한다고 해도 그냥 편집에만 몰입해서 끝내버리면 2시간이면 편집 끝난 걸 이거 울리고 이거 울리고 계속 보다 보면 엄청 오래 이 시간 자체가 엄청 길어져요. 저는 그냥 아예 뭐 할 때 휴대폰 그냥 아예 그냥 방해금지 모드예요, 항상.
또 뭐 그렇게 하는 게 있어요? 나의 시간을 방해받지 않기 위해서?
아, 나 내일 이제 이거 하고 이거 해야지. 만약에 지금 이제 계획을 하잖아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나오면 일단 딴 거 해요, 먼저. 무조건. 노트북 켰는데, 뭐, 예를 들면 유튜브 편집해야지 하고 유튜브를 켰는데 흥미있는 영상이 하나 있어.
아, <laughs>
그거 보다가 한 2시간 유튜브 영상만 보거든요.
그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돼요. 그래서 샤워하고 나오면 일단 오늘 할 거 2개, 3개를 적고 그거를 펼쳐놓고 일단은 그거부터 다 끝내기 위해서 딴 거 안 해요.
아.
그것만 해요. 휴대폰은 뭐 안 보고. 그러니까 저는 PC 카톡도 알람이 뜨진 않아요, 아래에서. 전 그냥 제가 보고 싶을 때만 보거든요.
그 자기 시간을 지켜내야만 또 오래 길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
그러니까 그게 아니면 남을 위해서 일하게 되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메일이 오는 게 사실 나를 위한 게 아니라 그쪽이 급하니까 메일을 보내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럼 내가 일단 나한테 중요한 일을 먼저 하고 그거를 봐줘야 되는데 메일 알람이 오면 사실 바로바로 답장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제 일을 못해요.
그러니까요.
온전한 제 시간을 만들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방해받지 않는 상황을 본인 스스로 만드는 것도 실행력을 높이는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